자, 여러분, 우리 어저께 반복수학 중단원 점검 문제 해야 되는데 못했잖아요. 어, 들어오세요. 그래서 그거부터 먼저 한번 해볼 거라서 백이십삼 페이지예요. 여기가 이제 질문이신 분들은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핸드폰을 걷고 시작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혹시나 사진 찍을 친구들이 있을까 싶어서. 물론 영상을 찍지만, 그렇지만 중간에 친구들한테 연락이 오더라도 <laughs> 보지 않는 걸로 합시다.
재윤이는요?
재윤이 가족 무슨 모임 있어가지고 또 제가 안 까먹었죠. <laughs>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얘를 구하라는데 우리 사인 법칙에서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가 뭐랑 같은지 배웠죠? 뭐였지? A 대 B 대 C와 같다는 걸 배웠어요. 그러니까 얘를 구하라고 하면 세 변의 길이의 비만 찾으면 되는데 마침 세 변의 길이에 대한 식이 여기 예쁘게 나와 있어요. 너무 좋아. 그러면 이렇게 B로 나와 있으면 우리가 미지수 X나 K를 사용해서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A 플러스 B가 사실은 오 케이였던 거야. 얘는 칠 케이, 얘는 육 케이라고 하는 거지. 그럼 K 약분하면 오 대 칠 대 육 되는 거 맞죠? 약분이라고 하지 않지만 모든 항을 K로 나눠주면 오 대 칠 대 육 되는 거 맞잖아요. 그러니까 A 플러스 B의 실제 값을 우리가 오 케이라고 둬도 되고요. 꼭 기억해주세요. 이렇게 B로 나왔을 때 이걸 K를 이용해서 줄 수 있다. 그러면 학원 좀 다닌 애들. 어우, 놀라지 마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엉망이야, 우리. <laughs> 다시. 어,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어,
아, B로 나왔을 때 얘들아 이렇게 K를 사용해서 뭔가를 쓸 수 있다. 좀 배운 사람. 그쵸?
맞네.
어, 여러분 지금 해당되죠? 어, 나 K를 사용해서 나타낼 수 있다. 그럼 배운 사람. 아, 예전 학원 다녔네. 혹여나, 혹여나 어디 가서 잠깐 레벨 테스트를 본다 했을 때 여러분 K 썼다 그럼 아, 배운 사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도 어디 가서 레벨 테스트 보면 안 돼요? <laughs> 여기 있어야 돼. <laughs> 자, 그런데 이제 요거를 찾아야 돼. 그러면 이제 더해보는 거지. 우리 이것도 배운 사람, 그지? 어, 이거 다 더해볼 생각하는 사람, 배운 사람. 그러면 두 배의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 십팔 케이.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구 케이. 자, 배운 사람은 이, 여기서 더 나가야지, 그치? 자, 우리 민재야, 요 다음에 뭐 해주지?
저거요.
그렇지. 여기 있는 거 사용하죠. A 플러스 B는 오 케이, C는 몇 케이예요? 사 케이가 되는 거죠. B 플러스 C가 칠 케이이기 때문에 A는 이 케이, C 플러스 A가 육 케이이기 때문에 B는 삼 케이. 제가 봤을 때 우리 애들이 요 정도 이제 뭐 계산이나 이런 직관적인 능력들은 다 있어요. A 대 B 대 C는 이 대 삼 대 사. 이게 곧 sin A 대 sin B 대 sin C다. 너무 좋죠? 요거 요 앞에서 사실은 연습할 수 있는 문제들이 앞에 나와 있긴 했었어요.
사 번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어, 각 A의 값을 구하라. 어, 얘들아, 선생님이 세 변의 길이가 나오고 예를 들어서 A가 이, B가 이 루트 삼, C가 사야. 얘가 마주보고 있는 각이 이제 각 A가 되는 거지, 그치? 얘들아, 이렇게 세 변의 길이가 나오고 한 각을 구하라 그러면 사인 법칙 하라 그랬어? 코사인 법칙 하라 그랬어?
코사인 법칙.
오, 역시 어제 수업하니까 또 바로 이어서 하니까 여러분 다르네요. 코사인 A는이라고 시작하자. 코사인 법칙 자체가 각으로 시작하잖아요. 물론 사인도 각이 있지만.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아니지, 아니지. 이, 이 루트 삼, 사 분의 이렇게 가야지, 그치? 어, 그 다음에 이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왜냐면 원래 코사인 법칙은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인데 이걸 변형한 게 코사인 a는 어, 이비씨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거든요. 그쵸? 얘 이항하고 얘 이항하고 이비씨로 나눠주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탄생한 친구잖아요. 그쵸? 어, 그러다 보니까 코사인 a는 이렇게, 그 다음에 변을 구하는 식은 이렇게, 코사인 a는 이렇게 분수 형태예요. 그죠? 요거 계산해주면 여러분 계산은 여러분들이 합시다. 요거 계산하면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온대요. 뭐야? 어, 그러면 아, 안 나왔어요? <laughs> 코사인 A는 그쵸? 그래서 사실 수학 원, 투는 계산 과정에서의 실수가 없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천천히 하세요. 코사인 A가 이분의 삼인데 얘들아 A, A 봐봐. A. A라는 친구는 어떤 친구야? 삼각형의 한 각이야. 근데 얘들아, 삼각형의 모든 각은 영 도보다는 크고 백팔십 도보다는 작은, 즉 일 사분면 아니면 몇 사분면? 어, 오늘 안경 쓰고 시작하시네요. 일 사분면 아니면 몇 사분면이에요? 이 사분면이에요. 그런데 코사인 값이 양수인 구간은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중에 어디지? 코사인 값이 양수로 나오는 구간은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중에 일 사분면입니다.
일사.
그러니까 지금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A는 일 사분면, 즉 얘가 영 도에서 구십 도 사이에 우리가 늘 알고 있는 그 친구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A가 누구일 거야? 코사인 값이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게 하는 각. 어, 그치. 삼십 도니까 뭐 육분의 파이 아니면 삼십 도 뭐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 번으로 갈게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어, A 대 B 대 C가 길이가 나왔네? 얘들아, B로 주어졌어도 길이가 어쨌든 길이에 대한 힌트가 주어진 거예요. 그럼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코사인 값 무조건 코사인 법칙에 대입하면 되는 거겠죠. 게다가 코사인 법칙 보시면 분모와 분자에 다 이제 보면 이제 곱해져 있고 제곱 제곱이기 때문에 같은 차수일 거거든요. 자, 무슨 얘기인지 한번 볼게요. A는 몇 K라고 쓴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 배운 사람? 배운 사람 뭐라고 쓴다? 이 케이. 그렇지. B는 오 케이, C는 육 케이.
이 대 오 대 육이 되잖아요. 다시 그치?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냈을 때. 자, 그럼 코사인 A는 자, 외우는 겸 해서 같이 불러봅시다. 시작.
이제
이 B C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이렇게 해서 구해주시면 끝나요. K제곱이 다 약분이 될 거 아니에요. 그치? 자, 그 다음에 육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칠 번이 아마 질문이었을 거라서 육 번 이렇게 조금만 올려볼게요. 지워보겠습니다. 나머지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의 길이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가장 작은 변의 크기가 세타예요. 코사인 세타를 구하래요. 아, 결국에는 세 변의 길이에 대한 힌트를 주고 코사인을 구하라고 하는 계속 같은 패턴이죠. 길이에 대해서 힌트를 주고 코사인 값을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의욕을 내요. <laughs> 어, 찬란한 이십 대를 위하여 조금만 의욕을 내주세요. <laughs> 지금 열심히 하면 분명히 어, 그 여러분 대학을 어디 가는지는 사실 은근히 안 중요해요. 뭐가 중요하냐면 태도가 중요하더라고요. 태도가. 제 친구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말해도 되나? 고대 세종 캠퍼스를 갔어요. 근데 이제 우리 같이 지내던 친구들 중에선 사실 걔가 제일 못 간 거야. 다른 친구들은 다 인서울에 했으니까. 뭐 좋은 데 아니어도. 근데 그 친구가 지금 다니는 회사가 제일 좋아요. <laughs> 왜냐하면 끊임없이 노력, 되게 긍정적이야. 얘가 밝아. 에너지가 너무 좋아. 걔랑 있으면 너무 재밌어. 근데 그 친구의 특징이 뭐냐면 이 에너지가 좋으니까 거기를 갔잖아. 열심히 다녔어, 학교를. 진짜 신나게. 되게 신나게 다니거든, 걔는. 신나게 열심히 다니고 대학원을 고대 서울로 갔어요. 근데 사실 고대, 고대 세종에서 고대 서울로 대학원을 가는 건 그냥 다른 학교에서 고대 대학원 가는 거랑 똑같아요. 시험 다 똑같이 보거든요. 근데 이제 힘들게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대학원을 붙어서 그 이후로도 이제 계속 이제 회사를 잘 가가지고 지금 너무 잘 지내는데, 어, 많은 친구들이 고대 세종 캠퍼스를 졸업하고 거기도 좋은 데예요, 여러분. 되게 좋은 데입니다. 가기 쉽지 않아요. 내신이 그래도 어느 정도 되니까 간 거야. 근데 고대 세종 캠퍼스를 예를 들어서 내가 원하는 학교는 아니었잖아, 걔도. 걔도 원하는 학교는 아니었다고. 친구들보다 훨씬 안 좋은 대학을 갔고. 그러면 사람이 좀 어떻게 돼요? 쪼그라들잖아. <laughs> 뭔가를 할 의욕이 안 나잖아, 그치? 근데 안 그러니까 끊임없이 도전하니까 바뀌더라고요. 그러니까 대학을 어디 갔느냐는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태도가 중요한 거야. 이걸 하나를 배우더라고요, 여러분. <laughs> 방관자적인 자세로 있느냐, 내가 참여하면서 막 애써서 열심히 하고 참여하느냐는 다른 거야.
부모님도 있잖아. 니네가 어느 대학을 가느냐도 뭐 물론 신경 쓰시겠지만 니네가 지금 후회 없이 열심히 하잖아? 그러면 나중에 그래 수고했어 이렇게 되는 거야. 가서 또 열심히 하면 되지. 그런 모습, 으쌰으쌰 열심히 즐겁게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사실은 효도예요. 딴 거 없어 진짜. 나는 그렇게 생각해. <laughs> 그래서 잘 봐봐요. 이제 길이에 대한 힌트를 줬는데 이렇게 분수식으로 나와 있으면 사실 이것도 K라고 많이 둬요, 여러분. 배운 사람, 이것도 배운 사람. 이렇게 분수식으로 나왔을 때 좀 괜찮아요? 이렇게 분수식으로 나왔을 때 얘를 K라고 둘 수 있는 것도 정말 얘 중학교 때부터 뭐 좀 배워온 친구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A 플러스 B는 그럼 몇 K라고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다들 대답했지? 그 다음에 얘도 몇 K라고 대답할 수 있어? 어, 뭐가 들렸어? C 플러스 A는? 그렇지. 사실 잘 안 들렸지만 팔 K라고 대답했죠, 여러분? <laughs> 자, 그러면은 <laughs> 잘 못 들었는데 그냥 막 B 플러스 C는 구 케이, 뭐 C 플러스 A는 팔 케이 할 거 아니야. 그럼 뭐 해줘야 돼? 더해주는 거야. 자, 더해주자. 이거 아까 계속했지? 이제 안 해도 되겠지, 얘들아? 지겹지? 그래서 양변을 이로 나눠주시고요. K도 이제 같이 써주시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B가 칠 케이니까 C는 뭐 오 케이 이런 식으로 해서, 아, 그 끝까지 할게. <laughs> C는 오 케이. 그 다음에 B는 몇 K예요, 여러분? 어, 사 케이네. 그 다음에 A는요? 어, 그럼 얘들아 이게 에이비씨가 뭐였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봐. 에이비씨가 뭐였더라, 얘들아? 여기까지 오니까 헷갈렸지? 에이비씨가 뭔지 잊었지? 에이비씨의 정체가 뭐야?
길이.
어, 세변의 길이. 어, 그러면 가장 작은 각의 크기는 누구의 대각일까?
A.
맞아요. A가 길이가 제일 작죠? 그럼 얘가 마주보고 있는 각이 제일 작은 각이에요. 대각이 클수록 대변이 깁니다. 그러면 가장 작은 각의 크기 이 세타가 얘인 거야. 즉 코사인 세타를 구한다는 것은 small a의 대각인 코사인 A를 구한다는 것과 마찬가지고, 또 써볼까요? 에이비씨를 사용해서 코사인 법칙. 자, 이걸 가지고 내 삶을 책임을 지는 마음으로 이비씨분의 비제곱 플러스 씨제곱 마이너스 에이제곱. 어, 내가 이렇게 열심히 내 삶을 열심히 책임져야 또 우리 어머니 아버님이 어? 즐거운 마음으로 또 응? 지내실 수 있다고요. 자, 칠 번 보겠습니다. 이번엔 뭘 사용하는 걸까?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요게 성립할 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싸, 이제 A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얘기를 했네. 근데 이걸 어떻게 정리를 하면 좋을까?
각 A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거든? 근데 얘들아, 사인이 나와 있으니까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를 알아내면 A 대 B 대 C를 알아내고 그래서 코사인 법칙 같은 걸 이용해서 각 A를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전체적으로 제일 큰 수인 이 루트 삼으로 한번 양변을 나눠볼게요. 그러면 사인 A는 뭐가 됩니까? 루트 삼분의 사인 B인가요? 그 다음에는 이분의 사인 C. 이런 거 나오면 K로 두라고 했잖아요. 그죠? 좀 약분을 다 전체를 다 같은 수로 나누는 다음에 그 다음에 K라고 두니까 조금 더 보기가 편하죠. 이렇게. 그러면 사인 A는 K라고 쓰고 사인 B는 루트 삼 케이라고 쓰고 사인 C는 이 케이라고 쓰는 거야. 그러면 사인 A 대 아까 우리 계속 했었지? 사인 B 대 사인 C는 A 대 B 대 C랑 똑같고 사인 A가 K, 사인 B가 루트 삼 케이, 사인 C가 이 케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A는 K, B는 루트 삼 케이, C는 이 케이라고 둬도 되지. 어차피 K는 이제 미지수니까. 자, 그러면 코사인 A를 구하는 거야. 이비씨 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해서 얼마인지 구해주시고 코사인 A가 얘가 나오게 하는 각 A를 찾아주시는데 코사인 A 값이 플러스가 나왔으면 걔는 일 사분면의 각이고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가 나왔으면 몇 사분면 각이에요? 이 사분면 각이에요. 왜냐면 삼각형의 각은 일 사분면, 이 사분면을 변화, 벗어나질 않아요. 그죠? 그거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넘어갈게요. 백이십사 페이지 팔 번이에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인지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네요. <clears throat> 그러면 얘들아, 여기 보니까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라는 이런 식이 있는데 삼각형 에이비씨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몇 도여야 돼, 얘들아? 어, 백팔십 도. 우리가 이제 호도법으로 나타내면 백팔십 도는
네?
백팔십 도는 어, 호도법으로 나타내면 어
그래서 저는 호도법으로 나타내면 모르겠어요.
진짜로? 잘 생각해봐. 백팔십은? 오. 뭐 이거 있잖아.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파이, 이 파이 뭐 이런 거 있잖아. 삼분의 파이 이런 파이를 사용해서 나타내라는 거야.
아, 백팔십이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파이. 아, 아, 아.
봐봐. 어. <laughs> 아는데 요, 요 생각의 어떤 프로세스가 살짝 어, 지금 길어서 그렇지 알고 있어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백팔십 도인데 여기 보니까 이런 식이 있어요. A 더하기 C 마이너스 파이가 있는데 A 더하기 C를 좀 먼저 썼어요. 자, 그럼 여러분 A 더하기 C는 얘를 이항하면 파이 뭐라 그래야 돼? 얘가 파이 마이너스 B예요. 어, 그치, 그치. 이항을 하면 얘가 파이 마이너스 B인데 여기서 마이너스 파이를 뺐네? 어, 그럼 뭐야? 마이너스 B잖아. 맞아?
네.
자, 다시 해볼게. A 더하기 C는 파이 마이너스 B. 아, 잘못 뺐구나. 파이 마이너스 B야. 그럼 얘를 파이 마이너스 B라고 써야 되네. 어, 잘못 썼어요. 그 다음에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B에 여기 마이너스 B가 남아있는 상태. 그러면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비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러면 이를 나눠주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나눠주자. 됐다, 됐다. 자, 이분의 파이니까 뭐 해줘야 돼? 그렇지. 코사인 뭐가 되는 거야? B가 되었어요. 얘는 또 일사분면이라 얘가 플러스 플러스 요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써보자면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뒤로 좀 지울게요, 여러분. 사인 A는 이 곱하기 코사인 B 곱하기 사인 C. 여러분, 이렇게 각에 대해서 표현이 막 나와 있을 때 이거 어떤 삼각형인지 물어보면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이거 질문이잖아요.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변에 대한 식으로 바꿔주게 됐잖아요. 사인 A는 뭐 분의 뭐? 자, 우리 유연아, 사인 A는?
E
어.
B C.
뭐지?
E R
이알분의 A 외워야 돼요. 그 다음에 코사인 B는 비씨에이분의 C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겠습니다.
일
그 다음에 곱하기 이알분의 C, 사인 법칙. 어, 사인 법칙 뭐야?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는 뭐다? 이알이다. 바꿔서 사인 A는 이알분의 A. 얘 자리 바꿔서 사인 B는 이알분의 B 자리 바꿔서 사인 C는 이알분의 C. 자, 다시 돌아왔죠? 어, 다 돌아왔어요. 자, 그러면 양변에 뭐 곱해요? 어, 이알 곱하자. 그 다음에 이도 나눠주자. C도 나눠주자. A도 곱해주자. 끝나요? 우리 민재는 선생님 유튜브로 만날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구 번 보도록 합시다. 네, 이왕 온 거 유튜브 말고 화면 말고 우리 실물로 봅시다. 어, 눈을 뜨고. 자, 그림과 같이 비씨는 육이고요. 에이씨는 구고요. C가 백삼십오 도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사인, 사인 값을 이용한 삼각형의 넓이 공식이죠. 이분의 일 두변 사인 낀각 대신 사인 백삼십오 도를 어, 백삼십오 도는 백팔십 빼기 사십오 도랑 같잖아요. 그쵸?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백팔십, 즉 파이기 때문에 사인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고 여기 몇 도예요? 아, 여기 몇 사분면이에요?
이 사
이 사분면이에요. 백삼십오 도니까 그치? 구십 도 넘어가요. 그래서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로 계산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여러분 보세요. 공식을 암기하는 게 중요하고 이렇게 반복수학 같은 책으로 공식 암기를 일단 연습을 하면서 대입하는 연습을 하면서 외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돼야지 우리가 이 생각의 프로세스 과정이 이렇게 싹 이렇게 넘어오는데 연습이 안 돼 있으면 다른 친구들은 이 반복수학 연습이 잘 돼 있는 친구들은 뭐 영 점 오 초 만에 나오는 것들이 나는 일, 이 분이 걸릴 수 있다는 거지. 하지만 그렇게 해서라도 해야 돼. 내가 다른 친구들 영 점 오 초만 하는 거 오 분이 걸리는 한이 있더라도 어떻게 해야 돼. 근데 그게 하루 이틀만 지나면 나도 영 점 오 초가 돼. 이거 별거 아니야. 대신 생각하는 걸 귀찮아하면 답이 없어. 그거, 그것만 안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사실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모인 이유는 집에서는 생각하는 거 귀찮잖아요. 그죠? 어. 빨리 대충 이렇게 답 슬쩍 보면서 이렇게 다 쓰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생각하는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자, 그림과 같이 에이비는 이고 비씨는 사고 씨디는 삼이고 어쩌고 저쩌고 나왔는데 사각형 에이비씨디. 아, 이거 어제 선생님이 오늘 한 것 같아요. 그죠? 이 문제 어제 바로 이 반복 수학에서 했어요. 저만 기억하나요? <laughs> 기억나시죠? 에이씨의 길이를 먼저 구하고 싶지 않아요? 어, 기억나잖아. 왜 그러냐면 일단 얘는 그냥 이 상태로도 넓이 구할 수 있어요. 누굴 못 구해요? 얘를 못 구해요. 그런데 두 변의 길이와 끼임각이 있으니까 코사인 법칙으로 에이씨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면 두 변의 길이와 끼임각을 이용해서 얘의 넓이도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과정은 뭐다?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는 거죠. 에이씨의 제곱을 정확히 말하면 코사인 법칙으로 곡선삼각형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그건 제가 얘기 안 합니다. 두 번째 에이씨의 길이를 구했으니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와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를 구하는데 공식은 이분의 일 두변 사인 끼임각. 이걸 써줘도 이게 무슨 말인가 모르면 제가 또 답이 없어요, 여러분. <laughs> 어, 여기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뒤에 수열 파트는 제가 질문을 받았던가요? 안 받았던가요? 안 받았네요. 그럼 수열 파트 잠깐 질문 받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